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은 야곱의 귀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야곱은 무려 이십 년간 밧단 아람에서 지내다가 이제 드디어 고향으로 귀향합니다. 고향 가나안을 떠날 때에도 에서의 낯을 피해 도망치듯 나왔는데 귀향길도 라반의 낯을 피해 도망치듯 떠납니다. 달라진 것이 있다면 올 때에는 혈혈단신 무일푼으로 왔는데 돌아가는 길은 하나님의 은혜로 일가족을 이루고 무수한 가축을 거느린 거부가 되어 돌아간다는 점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야곱의 귀향을 위해 환경을 일으키셨습니다. 일, 이 절을 보니 라반과 그의 아들들이 야곱을 대하는 태도와 안색이 전과 같지 않게 달라졌다고 합니다. 야곱이 거부가 된 것은 그가 땀 흘려 일한 노력의 대가이고 하나님이 축복하신 결과였는데 그들은 야곱이 속임수를 써서 자기들의 소유를 빼돌렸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재물, 사람보다 재물을 더 소중히 여기면 인척관계, 혈연관계, 인간관계가 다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의 배후에는 야곱을 이, 이 땅, 이 거부가 되게 한 이 땅에 대한 미련을 다 떨쳐버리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만들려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우연은 없습니다. 이번에 하나님은 직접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지금 이십 년간 수고하고 분투해서 쌓아올린 부의 자리, 그 성취의 자리, 그곳이 아무리 보암직하고 먹음직해 보여도 하나님은 그곳이 네가 있을 자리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어서 일어나 내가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가라. 내가 이곳으로 올 때 내가 너의 길을 인도한 것처럼 이제 내가 너의 귀향 길에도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이십 년 전에 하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 그 언약을 지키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먹고 사는 일에 바빠서 하나님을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한 번도 그분의 약속을 잊지 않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때가 차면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당신과 언약을 맺은 그 자기 백성을 잊지 않고 반드시 불러내십니다. 이 일은 오늘날 이 땅을 사는 우리들도 언젠가 때가 차면 돌아가야 할 하늘 본향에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도 이 땅이 영원히 살 곳인 양 여기다 부를 쌓고 여기다 마음을 쏟고 이렇게 살지 않아야겠습니다. 우리는 돌아갈 본향에 있는 자들입니다.
야곱은 아내들을 불러서 고향으로 함께 돌아가자고 말합니다. 그의 말에 두 아내 라헬과 레아는 흔쾌히 동의합니다. 자기 아버지의 됨됨이를 익히 알고 있던 터라 그의 제안을 선뜻 받아들인 것입니다. 때마침 라반이 양털을 깎기 위해 자리를 비웠습니다. 야곱은 욕심 많은 그 라반이 쓸데없이 시비를 걸까봐 염려해서 라반에게 고하지 않고 살그머니 밧단 아람을 떠났습니다. 비록 야곱, 이 야곱이 취한 이 방법이 옳은 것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야곱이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여전히 사람을 두려워하는 그 연약함을 지니고 있다 해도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통해서 당신의 언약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의 믿음과 그 생명이 성숙하기까지 동행하시면서 인도하십니다. 이 야곱의 일이 우리에게 얼마나 또 격려가 되고 소망을 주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여전히 야곱처럼 아직도 사람이 더 두렵고 문제가 더 커 보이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지만 이런 우리일지라도 하나님은 내치지 않으시고 끝까지 책임지시고 인도해 가십니다. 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야곱이 도망간 사실을 드디어 라반이 알게 됐습니다. 분노한 라반은 그 추격대를 이끌고 야곱을 쫓아왔습니다. 야곱의 그 아니 라반의 그 마음이 얼마나 분노로 맹렬하게 타올라, 타올랐는지 하나님께서 긴급하게 그리고 초자연적으로 개입하셔서 그를 진정시키셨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가라사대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직접 라반의 꿈에 나타나셔서 선에서 악에 이르기까지 무엇이든지 너는 야곱에게 어떤 해로운 행위도 하지 말고 그대로 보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때 야곱에게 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신, 하신다는 거 아시죠? 하나님께서 야곱을 그렇게 지키셨다면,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개입하시면서까지 지키셨다면 오늘날 천성으로 가는 우리의 발걸음도 이렇게 간섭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면서 우리를 그곳까지 무사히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하시면서 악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시며 그 하늘나라에 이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반은 야곱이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가타부타 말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제는 내 신을 도적질하였느냐면서 야곱을 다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야곱은 라헬을 그것을, 라헬이 그걸 훔쳐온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큰 소리를 쳤습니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라고요.
고대 함무라비 법전은 남의 신을 훔친 자는 사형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유대 랍비들은 이 말을 그의 생명의 날이 다하지 못하고 죽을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따라서 야곱이 비록 지금 자기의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기는 했지만 그것은 분명히 경솔한 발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발언대로 그는 드라빔을 훔쳤던 라헬을 그 출산 중에 잃는 그 슬픔을 맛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성도들은 이 야곱의 사례를 통해 배워야 합니다. 겸손하고 신중한 언어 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있다고 했습니다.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혀의 열매를 먹게 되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생각 없이 뱉은 말이 그렇게 씨가 되어서 그 나쁜 열매를 맺는 그런 일을 경계해야 하겠습니다. 라반이 드라빔을 찾아서 야곱의 온 장막을 샅샅이 뒤졌으나 찾지 못했습니다. 라헬이 드라빔을 낙타 안장 밑에 숨기고는 그 위에 앉아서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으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라고 둘러댔기 때문입니다. 모세 율법 이전에도 여인의 월경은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래서 생리 중에 있는 여인은 종교의식에 참여할 수 없음은 물론 외부와의 접촉마저 금지되었습니다. 그래서 라반은 생리 중인, 생리 중이라는 라헬을 조사하지 않고 그냥 지나친 것입니다. 지금 양털 깎는 축제 기간인데 행여 여인의 생리로 때문에 부정하게 될까봐 꺼려했고, 그리고 감히 생리하는 여자가 가정의 수호신인 드라빔을 깔고 앉아 있으리라고는 상상조차 못했기 때문입니다. 라반이 야곱을 속였던 것처럼 지금 이번에는 라반이 라헬에게 속임을 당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뿌린, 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속담처럼 속이는 자는 결국 언젠가는 자신도 이렇게 속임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가정 수호신이라는 이 드라빔의 허무함을 봅니다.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지 몰래 훔쳐갈 수 있는 걸 우리가 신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또 누군가 깔고 앉을 수 있는 것이라면 수호신으로서 자격이 있는 것일까요? 자기 자신도 지키지 못하는 걸 신이라며 우리가 의탁할 수 있을까요? 이 사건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당신의 가정을 지키는 수호신은 무엇입니까? 우리도 혹시 라헬처럼 드라빔 하나씩 낙타 안장 아래 감춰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우리를 지켜줄 다른 드라빔을 하나씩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재산, 지위, 명예, 건강, 지식, 신실함 혹은 자식, 뭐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당신의 드라빔이 무엇인지 이 아침 성령의 그 빛 아래서 조명해보는 그런 아침이 되시길 바랍니다.
라반이 드라빔을 찾지 못하자 라바, 이번에는 야곱이 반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마음에 쌓아두었던 것들을 모두 쏟아냅니다. 내 허물이 무엇이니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이렇게 하시나이까 라면서 이십 년간의 서러움을 쏟아냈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그의 삶은 힘들었고 고생했고 억울했고 피곤했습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으며 쉴 틈 없이 일해야 했습니다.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일했지만 라반은 야곱을 착취하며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었습니다. 그렇다면 야곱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의심할 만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까요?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라반의 이 쥐어짜는 듯한 압제 속에서도 야곱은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심을 믿었습니다. 오 절에서 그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라고 말했고, 칠 절에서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구 절에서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사십이 절에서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라고 말합니다. 그의 신앙 고백이 삼십일 장 구석구석에 녹아있음을 봅니다. 고난을 통해 야곱의 믿음이 진보했나 봅니다. 온전히 변화되진 않았어도 야곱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에서 진보가 있었습니다. 그의 변화를 위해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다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상황에 대해 불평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 대신 보이지 않는 손으로 환경을 안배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 비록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때때로 내 생각과 다른 하나님을 만나더라도 당황하지 맙시다. 뭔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해서 하나님께 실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맙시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 귀에 들리지 않고 내가 느낄 수 없어도 하나님은 분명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초는 우리의 상황이나 감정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입니다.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삼십일 장 야곱의 귀향 이야기를 통해서 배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있을 자리가 아닌 곳에 있을 때 찾아오셔서 그곳에서 불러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날마다 실수하고 넘어지고 거짓말하는 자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시면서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반응하는, 믿음으로 반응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오셔서 그 일을 행하실 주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생각 없이 뱉은 말이 나쁜 씨가 돼서 정말 사망에 이르는 결과를 우리 오늘 보았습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그리고 말씀에 합당한 그런 언어 생활 하게 해주세요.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의 감추인 드라빔은 무엇인지 드러내 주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만 믿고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